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. 솔트룩스, 피엔에이치테크, 제이에스코퍼레이션입니다. 자, 솔트룩, 자, 에이아이 업체들도 최근에 좀 반도, 어, 반등이 좀 나오고 있죠. 예. 자, 반도체, 이차전지, 뭐 로봇, 에이아이 이런 순으로 조금, 예, 테마가 돌곤 있었습니다. 예, 뭐 여기까지는 좀 overshooting이었고, 뭐 최근에 또 좋은 소식도 나왔죠. 예, 엠에스에서. 자, 어제 뭐 그런, 예, 흐름으로 또 시가 갭은 떴는데 종가는 뭐 그렇게 썩 좋진 못했어요. 예, 종가는 예, 소폭 상승으로 좀 그쳤습니다. 자, 솔트룩스는 뭐 그렇게 실적을 딱 낼 수 있는 기업은 아직은 아니에요. 그래서, 어, 엔에이치엔하고 또 그런, 예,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은 좀 좋은 흐름으로 갈 수는 있습니다. 예. 자, 유상증자도 했었는데 엔에이치엔에서 삼자 배정 유증을 했었, 했던 바가 있죠. 예, 지난주에 나왔던 소식이고, 자, 지금은 이제 어, 이만 원 지지 라인을 결국은 밟았어요. 예, 지지, 지지 라인을 밟고, 예, 더블 체크를 하고, 자, 다른 파동을 좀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 볼 수 있어요. 자, 에이아이 업체들은 계속해서 거두가 될 겁니다. 예, 그럴 수밖에 없고요. 예, 지금 시장에서도. 자, 그리고 세계 관심적인, 예, 그런 테크놀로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한 사만 원까지는, 예, 그대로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 생각이 됩니다. 물론 그대로 반등이, 예, 그대로 뽑는 건 아니죠. 예, 좀 상승 하락 좀 거쳐갈 텐데, 지금 보시면 예전처럼 직각으로 오르진 못하죠. 예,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반복합니다. 이게 이제 두 번째 파동이 나올 때, 예, 스타일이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봐야죠. 예. 자, 어떻게 보면 얘는 세 번째 파동을 기다릴 수도 있어요. 여기가 워낙 컸죠, 처음이. 그 다음에 눌리고 running correction 좀 나오고, 예, 쌍고도 치고, 그러니까 이런 차트가 사실 흔하진 않아요. 예, 이렇게 나오는 차트들이 굉장히 테마가 강했다고 봐야죠. 이 정도면, 그죠? 예. 자, 어쨌든 삼백일 선 지지 성공이라고 봐야 되고요. 이백일 선에서 잠깐, 예, 맞닥뜨리면서 저항은 받고 있다라는 거. 근데 오히려 좋은 건 이백일 선, 백이십 선이 겹쳐 있으면 한 번에 뚫는다는 그런 장점은 있어요. 물론 무게감은 더합니다. 이평선이 겹쳐 있으면. 자, 삼만 원, 삼만 천 원이 중요한 더 저항 라인이에요. 그래서 여기 매물 소화하면, 어, 한 삼만 칠천 원까지는 아예 별로 그게 없어요. 저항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사만 원부터 저항을 받는데, 일단 목표가 사만 원으로 잡고, 예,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물론 여기서 뭐 박스 가능성도 있어요. 예, 박스 가능성도 있는데 이제 삼백일 선 체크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. 예.
자, 그 다음에 피엔에이치테크입니다. 자, 이거 오엘이디도 이제 사이클이 조금 상승 사이클로 올 가능성이 좀 있죠. 예. 자, 피엔에이치는 엘지 디스플레이를 레퍼런스로 좀 두고 있어요. 예. 근데 뭐 그거 있었죠. 아이패드에도 오엘이디 넣는다. 그래서 예. 최근에 좀 관심을 받았었습니다. 예. 자, 월요일 날 뭐, 예, 장대음봉도 나왔고, 예. 자, 피엔에이치 막 그렇게 막 이십 퍼센트 막 삼십 퍼센트 오른 종목이 아니죠. 좀 조용한 종목인데, 예, 그리고 뭐 거래도 마구 활발하진 않아요. 그래서 없을 때는 뭐 이만 대도 나오던데. 예. 자, 회사는 어, 일단은 내용은 좋습니다. 예, 재무도 뭐 안정적이고 이 정도면. 예. 자, 추가 상승 여력이 저는 있다고 보고요. 예, 오엘이디도 워낙 많이 내렸고, 근데 이 종목은 그래도 어, 연 대비 보면 이번 올해는 상당히 선방한 종목이에요. 예, 작년에 좀 많이 떨어졌었고 올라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은 예, 좀 여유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. 예. 자, 저는 이전 고가는 돌파할 것 같네요. 예, 이만 팔천 원 이 라인은 돌파할 것 같은데, 자, 이것도 근데 여기 또 딱 막상 오면 부담이 많이 생기죠. 예. 자, 실적 개선은 있어요. 개선도 있지만 내년은 더 개선된다고 하지만 그래도 예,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. 이전 고가 라인은. 자, 그리고 뭐 평은 굉장히 좋죠. 그리고 보면 리포트들도 잘 받네요. 리포트 빨도. 이천이십사 년은 영업이익 백억을 넘기겠다. 예. 자, 이게 계속 성장하고 있거든요. 올해도 예, 상당히 잘 나왔고 실적 칠십억 정도 예상이 되는데, 예, 좀 규모가 작은 업체라. 그리고 내년은 백억을 넘는다. 이러면 또 굉장히 좋겠죠. 뭐 목표 주가는 근데 이만 팔천 원 나왔네요. 예. 증권사 리포트들이. 예. 왜냐면 저도 지금 그림을 보면 전고점 넘기는 게 굉장히 좀 부담스럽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그죠? 예. 자, 어쨌든 좋은 종목입니다. 예, 좋은 종목이고, 어, 예상 추세를 보면 이렇게 가서 이만 육천 원에서 한번 살짝, 예, 저항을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네요. 이전 고가 만약에 돌파하면 뭐 바로 삼만 원이네요. 예, 돌파하면. 자, 돌파쯤 해서 이게 그런 건 조심해야 돼요. 이만 팔천사백 원이 돌파 뭐 백 원 넘겼다 그래서 이게 다 돌파가 된 건 아니에요. 예. 살짝 높이고 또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. 주저앉으면 또 내려가면 세 달이에요. 전고점에서는. 내려가는 시간만 세 달이에요. 예. 올라가는 시간은 여섯 달이 되겠죠. 그죠? 내려간 폭, 예, 올라간 폭 해서. 예. 그래서 여섯 달을 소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전 고가 대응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제이에스 코퍼레이션인데, 제이에스코퍼레이션 지난번에도 한번 영상을 찍었었죠. 실적 상당히 좀 잘 나오고 있죠. 예.
어, 자, 보시면 바닥에서 굉장히 잘 치고 올라왔어요. 요새 섬유 뭐 그리고 의류 이런 쪽이 예, 바닥에서 잘 튀는 애들이 좀 있죠. 예. 자, 그리고 이거 뭐죠? 어, 중적, 중고가 브랜드 이런 브랜드 오이엠도 하잖아요. 그래서 상당히 주문도 많다 그러네요. 예. 자, 그리고 삼 분기 영업이익이 예, 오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었네요. 예. 자, 그때 상한가를 갔었죠. 요 날이죠. 예. 그리고 이게 플랫폼을 잘 형성하고 빨리 뽑아내네요. 예, 비교적 상당히 잘 뽑아내는 것 같아요. 예. 자, 마-, 그때 제가 영상으로 만 구천오백 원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라고 했는데 이건 뭐 거의 다 왔네요, 벌써. 자, 만 구천오백 원에서 한 오 일, 오 거래일 이상 고가 못 높이면 차익 실현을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겠네요. 그죠? 예. 자, 그, 이걸 돌파하면야 뭐, 예, 좀 더 갈 것 같은데, 근데 사실 실적으로 밀고 올라가면 명분이 상당히 많죠. 예. 얘는 재무도 좋은 회사라 실적으로 끌고 가면 진짜 명분이 좋습니다. 예. 잘 나왔다는데 어떡할 거예요. 그죠? 예. 자, 근데 뭐 수급이기 때문에, 예. 자, 이거 돌파하면 한 이만 이천 원? 예, 이만 이천 원까지 보셔도 돼요. 만 구천오백 원 돌파하면 다음 목표가는 이만 이천 원, 예, 정도 보셔도 되겠습니다. 근데 지금 각도를 봐서는, 예, 이렇게 될 것 같네요. 닫고 살짝 밀렸다 훅 꺾고 올라갈 것 같은데요. 예. 그러니까 N자 흐름이 좀 당분간 계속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는 좀 길고 길고, 그죠? 짧고 이런 식으로, 예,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요거는 세력들이, 예, 말아 올리는, 예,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. 예, 딱 보여집니다. 예. 자, 얘는 이제 세력 흐름은 호가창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. 뭐 기관이 지금 많이 사는데, 예, 기관이 세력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예, 개별적으로 아마 움직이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. 시총이 이천오백억, 뭐 그렇게 부담도 없고, 그리고 보호지분도 상당히 많네요. 뭐 그러면 뭐 여기 이분들, 가족분들이 몰래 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. 예, 움켜쥐고. 예. 자, 근데 그러면 또 대주주 물량이 한 육십육 퍼센트 정도가 되기 때문에, 예, 또 살짝 흘러나올 수도 있어요. 올라가면. 예. 차익 실현할 수도 있습니다. 조심해서 보셔야 되고, 그 자리가 일단 만 구천오백 원은 뚫을 것 같고요. 예, 이만 원, 이만 이천 원에서, 예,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만 구천오백 원 못 뚫으면 뭐 당연히 차익 실현 어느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제 생각에는 이만 원 돌파할 것 같아요. 훨씬 돌파하고 이만 이천 원까지는 일단 직진할 가능성이 높다. 좀 이렇게 보시겠습니다. 이거 지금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. 세력이. 예. 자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자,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습니다. 솔트룩스, 피엔에이치테크, 제이에스코퍼레이션입니다. 감, 감사합니다.